제목은 행동하시는 예수님. 이렇게 또 주제만 들으면은 이게 무슨 얘기인지 좀 뿌연 얘기예요. 그리고 내용도 아마 여러분들이 이 책을 읽으시면서 이게 조금 포인트를 잡기는 그렇게 쉽지는 않겠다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이해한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좀 이렇게 쉽게 전달을 하면서 이 묵상을 통해서 행동하시는 예수님이라는 주제로 이 마르티니 추기경님께서 제안하는 이 주제로 도대체 무슨 말씀을 하시려고 하시는지 이렇게 좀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네 번째 묵상에서 예수님이 공생활 초반에 또 끝날 때까지 직면했던 도전들, 어려움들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실패같이 보였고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처음에는 몰려들었다가 다 떠나고 또 예수님의 12 제자들조차도 어떻게 잘 이해하지 못하고 회의하고 질문을 던지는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그 세 가지 씨에 대한 비유를 통해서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실패한 것 같지만 그 안에 하느님의 생명이 하느님께서 함께 하신다라고 이렇게 알려주시고 또 끝까지 이렇게 이렇게 항구하에 노력하고 우리가 할 것들만 하고 결과는 하나님께서 내실 것이다라는 이런저런 이런 거를 말씀을 하셨다면 이 다섯 번째 묵상 행동하시는 예수님은 우리가 이제 예비자들 또는 신앙의 길을 가면서 만나게 되는 어려움들에 대한 얘기예요. 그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이 말씀을 하시고 어떻게 풀어가시는지를 보여주는 묵상입니다. 이제 구마, <clears throat> 우리 귀신 들린 사람들, 보통 구마 그러면은 좀 아주 특별하게 귀신 들린 사람들의 그 귀신을 쫓는 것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 에피소드를 통해서 우리의 신앙생활의 어려움을 설명을 하십니다.
우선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귀신이 뭐냐, 악한 영이 뭔지, 그다음에 사탄이 뭔지 우리가 조금 이해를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이 복음은 다른 마태오 복음이나 루카 복음에 약간 다른 버전으로 나와 있지만 이 이야기는 이 하느님의 영, 성령, 하느님의 뜻과 반대되는 모든 세상의 그 세속적인 영과의 한판 싸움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구마는 귀신 들리고 벙어리 귀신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면서 맞닥뜨리게 되는 모든 종류의 하느님과 반대되는 그러한 영들에 빠졌을 때, 그 어려움에 빠졌을 때 우리가 어떻게, 무엇으로 이것에서 벗어나고 하느님의 신앙의 길을 항구히 이렇게 걸어갈 수 있는가에 대한 그 이야기를 지금 설명하시는 거예요. 이 성령께 반대되는 영, 세상의 영이고, 그 다음에 evil spirit이고 unclean spirit이고 또 뭐 사탄이라고도 하는 것이죠. 우리는 이 사탄들이 우리를 하느님에게서 멀어지게 할 뿐만 아니라 하느님에게 멀어진다는 그 말 안에는 여러 가지 우리를 depression에 빠지게 하고 또 분노에 빠지게 하고 실망감에 빠지게 하기도 하고 또 다른 사람들의 흠이나 부족한 것만 보게 하고 좋은 것을 볼 수 없는 그 상태, 그 지경이 되도록 하고, 오늘 그 벙어리 귀신이라고 했는데 하느님을 찬미할 수 없고 다른 사람에게 어떤 칭찬이나 이런 위로와 격려의 말을 할 수 없는 이 악한 영들, 이 세상에 하느님과 반대되는 모든 영에 대한 그 말씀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러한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지, 뭐 제자들에게 하신 얘기지만, 그리고 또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하시고 난 다음에 어떻게 그 악한 영들을 쫓아내시는지 그것이 이렇게 기록되어진 그 마르코복음 9장의 이야기, 9장 14절에서 29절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선은 배경은 이제 예수님께서 세 명의 제자들과 함께 산에서 거룩하게 변모되고 내려오시니까 이제 그 아이의 아버지 다가와서 이제 밑에 난리가 난 것이죠. 이제 그 벙어리 영이 들린 제 아들을 스승님께 데리고 왔습니다만 스승님의 제자들이 쫓아내지 못하였습니다. 이런 말로 하는 것이죠. 참 비극적이고 소란스러운 데다가 사도들이 더러운 영을 쫓아내는데 실패했으니까 난감한 상황이다. 그러니까 이 사도들의 그 목적이 뭐냐면은 마르코복음에서 3장에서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예수님과 함께 머물게 하고 나가서 귀신을 쫓아내라고 했는데 그 귀신 쫓는 것에 실패한 것이죠. 그러니까 가장 기본이 되는 임무에 실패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귀신이라는 것은 바로 우리가 만나는 그런 어려움들, 공동체 안에 정말 끊임없이 끊임없이 이렇게 분열을 일으키는 사람들을 우리 어떻게 대처하는가. 또 내 관계가 파탄이 났는데 그것이 가족이든 또 교우들 사이에서 했는데 이것을 회복할 길이 없는 것. 그리고 정말 어둠 속에서, depression 속에서, 원망 속에서 끊임없이 이 수년 동안 그 안에 머무는데도 우리가 벗어날 길이 그것을 실패하는 것이죠. 똑같은 상황이에요. 지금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죠. 이 상황에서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 믿음이 없는 세대야. 응? 내가 언제까지 너희 곁에 있어야 하느냐? 내가 언제까지 너희를 참아주어야 한다는 말이냐? 믿음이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불신앙이 문제다라는 거죠, 불신앙. 이 불신앙의 문제는 예수님 공생활 전체에 걸쳐서 그분께서 맞닥뜨려야 했던, 대면하셔야 했던 가장 큰 문제였고 예수님께는 도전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신뢰하지 않았어요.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지만 기적을 찾고 있었지 예수님께 신뢰를 두고 그분의 사랑을 알아듣는 것에 다 실패한 것이죠. 제자들까지도 예수님 수난하시는 그 순간까지도 못 알아들었다는 거예요. 그분에게 의탁하지도 않았고 그분을 신뢰하지도 않았고 그분의 사랑을 알아듣지도 못했고 믿지도 않았고 그것이 세상을 구원할 거라고 믿지도 않았고 그래서 예수님께 마음을 열어드리지도 않았고 주목하지도 않았고 그분께 전적으로 맡겨드리는 그런 것들도 의탁하는 그런 것도 없었고 늘 자신들의 완고함 속에 있었던 그 믿음이 없는 세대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지적하십니다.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그 얘기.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만나는 많은 문제가 있잖아요. 공동체 안에서 오는 문제, 또 관계 안에서 오는 사람들 개인적인 문제, 가정의 문제, 나를 우울하게 하고 무력하게 하고 무력감에 빠지게 하는 이 모든 문제들, 원인이 어디 있느냐? 예수님은 믿음이 없는 세대야. 그분께 마음을 열지 않고 다가오지 않는다. 그래서 그리고 나서 이제 예수님께서 보여주시는 거죠. 그러면서 이 이야기를 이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이런 이야기는 기도, 나중에 제자들이 물어보죠. 어째서 저희는 그 영을 쫓아내지 못하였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시다. 그러한 것은 기도가 아니면 다른 어떤 방법으로도 나가게 할 수 없다. 기도하지 않으면. 철야 기도하라는 말입니까? 여러분 그렇게 들리나요? 1시간, 2시간 기도하라는 얘기인가요? 아니죠. 주님께 마음을 열어드리고 그분을 받아들이라는 얘기예요. 나의 힘에, 내 의지에, 나의 노력에, 내 힘으로 내가 이렇게 해야 되고 내가 저렇게 해야 되고 이런 게 아니고 그분께 의지하고 그분께 마음을 열어드리고 이렇게 하느님의 사랑과 자비가 스며들고 그 안에서 하지 않으면은 이런 것들은 해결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하느님께 의지하지 않으면. 하느님께서 우리 보고 그분을 따르라고 해주신 예수 그리스도께 의지하지 않으면, 그분께 마음을 열어드리지 않으면, 그분과 일치하지 않으면 이런 종류는 할 수 없다. 그렇게 단호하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분께서 이제 그 아버지, 이 아버지의 간절함, 저는 신앙이, 너한테 그런 신앙이 있느냐 하니까 저는 신앙이 부족합니다. 하지만 도와주시면 믿겠습니다라고 덤벙대면서 달라드는 이 아버지의 간절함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넓게 문제를 하나만 보는 것이 아니라 넓게 보시고 인간에 대한 자비와 연민을 가지시고 그리고 그 아버지가 마음을 열고 겸손하게 하느님 앞에 청하도록 하는, 예수님께 마음을 열도록 하는 이 방식으로 이 아이를 치유하는 그 이야기들입니다.
그래서 짧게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을 갖고 기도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는 세 개로 나눌 것도 없고 하나만 그냥 그 묵상에서 이제 이렇게 하는 거죠. 어째서 저희는 그 영을 쫓아내지 못하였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셨다. 그러한 것은 기도가 아니면 다른 어떤 방법으로도 나가게 할 수 없다. 악한 영들, 우리를 하느님께로부터 멀리 떨어지게 하는 영, 우리를 하느님의 자녀로서의 그 복된 삶, 감사하는 삶, 정말 나눔의 삶, 서로 위로하고 생명을 나누는 삶을 살아가지 못하게 하는 이 삶을 어떻게 우리가 여기서 벗어날 수 있을까라는 말. 예수님께서는 기도가 아니면, 기도는 예수님과의 일치 얘기하는 거예요. 일치. 아니면은 될 수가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우리의 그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능력으로 이렇게 하라는 것인데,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에게 제가 요 기도 하나를 드리면서 또 가능한 한 좀 여러분들이 복음을 갖고 기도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일주일 동안 이렇게 저렇게 머물면서 이것이 내 삶 안에서 어떻게 이 말씀이 다가오는지 이렇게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삶 안에서 이렇게 경험하고 있는 그런 실패의 경험들이 있어요. 많은 것들이 생각날지도 모릅니다. 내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것들, 나는 이런 것들을 어떻게 간절히 어떻게 예수님께 다가가고 마음을 열어드리고 어떻게 그분께 의지하고 있는지 우리 좀 묵상하고 기도하고 성찰하고 그렇게 와서 다음 주에 그대로 세 분이, 한 분이 아니라 세 분이 각각 다른 방식으로 이렇게 발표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짧게 이렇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많이 오는데 주님, 저희들 마음이 당신을 향해서 열려질 수 있도록 저희들을 한 주간 동안 이끌어 주시고 도와주십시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